안녕하십니까 축구팬 여러분. 최근 몇 년간 우리 축구팬들의 가슴 한구석에는 묵직한 돌덩이가 얹혀있는 듯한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일전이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감과 패배감 때문이었습니다. 아시아의 호랑이라 자부했던 대한민국 축구가 언제부턴가 라이벌 일본만 만나면 힘을 쓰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모습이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성인 대표팀부터 청소년 대표팀, 심지어 대학 선발팀에 이르기까지 전 연령대에서 일본에게 연전 연패를 당하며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는 일본을 이길 수 없는 것인가라는 자조 섞인 한탄까지 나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지독하고 어두웠던 터널을 뚫고 한 줄기 빛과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 대표팀이 일본을 상대로 무려 삼 대 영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승리하며 그동안 쌓였던 설움을 단번에 씻어낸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오랜만에 들려온 일본전 대승의 소식과 함께 이에 충격을 받은 일본 현지의 적나라한 반응, 그리고 이번 승리가 갖는 진정한 의미를 아주 상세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승리가 왜 이렇게나 특별하고 값지게 느껴지는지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동안 겪어야 했던 뼈아픈 패배의 역사를 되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억하기 싫은 순간들이지만 냉정한 현실 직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가장 큰 충격은 역시 파울루 벤투 감독 시절 있었던 A매치에서의 영 대 삼 완패였습니다. 당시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밀리며 당했던 그 패배는 요코하마 참사라는 이름으로 우리 뇌리에 깊이 박혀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해외파가 소집되지 않은 동아시안컵에서도 우리 대표팀은 이천이십이 년 대회에서 또다시 영 대 삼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가장 최근 열린 맞대결에서도 패배하며 A 대표팀 간의 경기에서만 내리 삼 연패를 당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성인 무대뿐만이 아닙니다. 미래를 책임질 유소년 단계에서도 상황은 암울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U 십육 인터내셔널 드림컵에서의 영 대 삼 패배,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유십칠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의 영 대 삼 탈락 등 마치 만나면 삼 골차 패배가 공식처럼 굳어지는 듯했습니다. 심지어 대학 축구의 자존심 대결인 덴소컵에서조차 우리 선발팀은 최근 이 년 사이 일본에게 사 연패를 당하며 일본 대학 축구의 시스템에 완전히 압도당했다는 평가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물론 지난 항저우 아시안게임 결승에서 일본을 꺾고 금메달을 목에 걸긴 했지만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아시안게임에 임하는 일본의 자세는 우리와 달랐기에 그것만으로 완벽한 복수라 하기엔 찜찜함이 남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난 십이월 이십이일 중국에서 열린 이에이에프에프 U 십오 챔피언십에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 드라마가 쓰였습니다. 사실 이 경기 전까지 우리 U 십오 대표팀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최악이었습니다. 대회 첫 경기에서 한 수 아래, 아니 몇 수 아래라고 생각했던 홍콩에게 영 대 이라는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기 때문입니다. 이어진 중국과의 경기에서도 졸전 끝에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팬들의 비난 여론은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홍콩에게도 지는 팀이 어떻게 일본을 이기겠느냐, 이번 대회는 망신만 당하고 오겠구나 라는 체념 섞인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앞선 경기들에서 연승을 거두며 일찌감치 조 일 위와 우승을 확정 지은 상태였습니다. 누가 봐도 일본의 낙승이 예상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휘슬이 울리자 그라운드 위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벼랑 끝에 몰린 우리 선수들은 홍콩전에 무기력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일본을 상대로 맹렬한 기세를 뿜어냈습니다. 마치 다른 팀이 된 것처럼 일본을 압박했고 결과는 놀랍게도 삼 대 영 대한민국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홍콩에게 패배하고 중국과 비겼던 팀이 아시아 최강이라 불리는 일본을 대파하는 이 아이러니한 결과. 비록 일 승 일 무 일 패라는 성적으로 대회 우승에는 실패했지만 마지막 자존심이 걸린 한일전에서만큼은 확실한 참교육을 시전한 것입니다. 이 믿기 힘든 소식이 전해지자 일본 축구 팬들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일본의 주요 포털 사이트와 커뮤니티는 이번 패배에 대한 갑론을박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는데요. 대다수의 일본 네티즌들은 패배를 깔끔하게 인정하기보다는 애써 그 의미를 축소하고 변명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른바 정신 승리라고 볼 수 있는 반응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이미 우승이 확정된 경기였다는 논리입니다. 일본은 앞선 이 승으로 우승을 결정지었기 때문에 한국전에는 주전 선수들을 쉬게 하고 이 군이나 일 점 오 군을 내보내 테스트를 했다는 주장입니다. 둘째, 육성 연령대에서는 승패가 중요하지 않다는 주장입니다. U 십오 레벨에서는 당장의 승리보다는 선수들의 경험 축적이 우선이며 전술적인 실험을 하다가 진 것이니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셋째, 최정예 멤버가 아니었다는 변명입니다. 현재 일본 국내에서 최고 권위의 유소년 대회인 타카마도 노미야배가 진행 중이라 진짜 실력 있는 선수들은 중국에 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목숨 걸고 덤볐겠지만 우리는 로테이션을 돌리며 여유롭게 대처했다. 부상 방지를 위해 살살 뛰었을 것이다라는 식의 반응을 보이며 패배의 충격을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본 팬들이 이런 식으로 현실을 도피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냉철하고 이성적인 축구 팬들은 자국 대표팀의 안일한 태도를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아무리 이 군이 나갔다고 해도 홍콩에게 이 대 영으로 진 한국에게 삼 대 영으로 졌다는 건 변명의 여지가 없는 참패다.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뛰는 국제대회에서 져도 되는 경기는 없다. 선수 육성, 핑계대지 마라. 한국에게 졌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반성해야 하는데 정신 승리하는 꼴이 우습다. 결국 기록에 남는 건 영 대 삼 패배뿐이다.
일본 축구의 저변이 넓다고 자랑하지만 그 백업 멤버들이 한국에게 처참하게 무너진 것이 현실이다. 이처럼 일본 내부에서도 이번 패배를 단순히 경험 쌓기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게 지고 나서 쿨한 척하는 것이 더 찌질해 보인다는 일침은 일본 축구 팬들의 복잡한 심경을 대변해줍니다. 결국 일본이 자랑하는 두터운 선수층이라는 것도 한국의 투지와 집중력 앞에서는 언제든 무너질 수 있다는 허점이 드러난 셈입니다. 이번 승리는 분명 통쾌하고 기쁜 일입니다. 그동안 일본에게 당했던 삼 대 영 패배의 굴욕을 똑같은 스코어로 되갚아줬다는 점에서 카타르시스마저 느껴집니다. 하지만 저는 국뽕에 취해 이 승리를 마냥 찬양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번 대회를 통해 우리 축구의 양면성을 동시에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을 삼 대 영으로 이길 수 있는 저력을 가진 팀이 도대체 왜 홍콩에게는 영 대 이로 패배했는가? 이 질문에 대한 철저한 분석과 반성이 필요합니다. 이는 우리 선수들이 한일전이라는 특수한 상황에서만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고 상대적으로 약팀과의 경기에서는 방심하거나 동기부여를 잃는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진정한 강팀은 상대를 가리지 않고 일관된 경기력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홍콩전에 참패가 있었기에 이번 일본전 대승이 더욱 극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냉정하게 따져보면 대회 운영면에서는 실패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월드컵이나 더 큰 무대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일본전 승리에만 올인하는 감정적 축구를 넘어 어떤 상대를 만나도 기복 없이 우리의 플레이를 펼치는 시스템적 안정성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U15 대표팀의 승리는 한국 축구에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지긋지긋했던 일본전 연패 사슬을 끊어내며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아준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본이 어떤 변명을 하든 스코어보드에 적힌 삼 대 영이라는 숫자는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으려면 우리는 이번 대회의 과정을 복기하며 약점을 보완해야 합니다. 일본의 변명 속에 숨겨진 그들의 시스템적 자신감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 감정을 넘어선 실력으로 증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성장할 우리 어린 선수들이 이번 승리의 기억을 발판 삼아 일본을 넘어서 아시아, 그리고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경쟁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랜만에 전해드린 시원한 한일전 승리 소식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일본의 반응에 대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